무효.
어, 여기는 이태원교회 중학생들 친선 피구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파? 그, 저, 은별 친구가 잘해, 그렇게? 오. 자, 됐어. 오케이. 일단, 룰 정리됐지, 얘들아? 자, 우리, 너희, 이거 바깥 라인 쓰자. 큰 거. 너희, 너희 다 나이 많으니까. 오케이.
네, 중학생들도 피구를 좋아하네요.
자, 성공 가위바위보로 정하자.
네, 어린이만 시켰더니 중학생들도 삐져가지고 자기들 시켜달라고 해서 네, 시작하게 됐습니다.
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자, 얘들아, 휘슬 불면 시작할 거야, 중학생. 자, 준비. 시. 아, 어, 어, 시작 안 했어요. 어. <laughs> 어, 왜, 안, 안 했잖아. 준비, 시. 어, 야. 바로, 어, 아웃. 오케이. 에임이 좀 안 맞아. <laughs> 왜, 왜, 왜? 무서워? 어, 아웃이 있네. 그러네. 오, 야, 무서워. 야, 니네 경기 좀 무섭다. 오, 나이! 오! 왼손, 왼손. 남자는 왼, 여자 맞출 거면 왼손. 어, 남자 맞출 거야. 어, 아웃?
음, 중학생들이.
어, 쟤 나, 어, 날렵하다, 저 친구. <laughs> 누구, 누구? 조심해. 야, 야, 애들 지나간다, 조심해. 아, 아웃! 어허, 에, 누가 욕해. 욕하면 안 돼, 욕하면 안 돼.
네, 중학생들도 피구라는 운동을 참 좋아하네요.
오. 오! 우와! 오, 살았어, 살았어. 잡아야 돼!